황엄이란 사신은 조선통이기 때문에 조선에 여러 번 사신으로 파견이 돼요. 이번에 태종에게 윽박질러요. 야, 지난번 조선에서 뽑은 공녀들 있잖아. 근데 걔네들 너무 마르고 너무 뚱뚱하고 너무 작아서 못생겼어. 내가 너 체면을 봐서 한 번은 더 기회를 주는데 이번에는 예쁜 여자로 골라와. 예쁜 여자 못 찾으면 너 어떻게 되는지 알지? 모가지야. 알고 있지? 이렇게 협박을 하는 거예요. 태종실록 팔 년, 그러니까 천사백팔 년에 기록된 내용이거든요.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명태조 주원장의 넷째 아들 명나라 삼 대 황제 이 영락제가 조선 태종에게 사신을 보냅니다. 황엄이라는 사람이었어요. 황엄은 명나라에서 조선으로 보내진 사신인데 조선 출신의 환관이에요. 예전에 한때 중국으로 끌려가서 뭔가 좋지 않은 일을 많이 겪었겠죠. 쉽지 않은 상황이었겠죠. 그런데 이제는 황제를 대리해서 조선에 오게 됩니다. 조선 왕조실록에 보면 명나라에서 조선으로 사신을 많이 보내잖아요. 그 사신을 보낼 때 조선 출신의 사신을, 환관을 굉장히 많이 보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의사소통 문제도 물론 있었겠죠. 그리고 조선 출신이니까 조선 내부의 사정이 굉장히 밝다는 것도 한 가지 이유가 될 수 있었겠죠. 조선에 뭔가를 요구하려고 주로 사신을 보낼 텐데 조선 내부 사정을 잘 아니까 뭔가 뜯어올 때 편할 거 아니에요. 황엄의 목적은 무엇이었느냐? 딱 한 가지였어요. 바로 예쁜 조선 여자를 잔뜩 데려오는 것이 황엄의 미션이었던 거예요. 예쁜 조선 여자를 찾아야 되니까 당연히 조선의 빠삭한 환관이 오게 된 거죠. 이때 황엄이 말하게 됩니다. 황제의 명을 받으시오 하니까 황제의 명을 받은 태종 이방원이 고개를 굽신굽신 조아리면서 어찌 감히 마음을 다해 명을 받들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굽신굽신 거리는 모습이 나와요. 태종 이방원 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나요? 형제들을 다 썰어버리잖아요. 아버지까지 사실상 썰어버리고 왕위를 차지했던 피도 눈물도 없는 그런 이미지가 태종 이방원이잖아요. 태종 이방원이 권력을 어떻게 잡았는지 뒷이야기는 위의 영상을 시청해보세요. 그런데 이 피도 눈물도 없는 태종 이방원도 자신의 왕위의 정당성을 국제적으로 인정해줄 명나라에는 굉장히 설설 기었어요. 어떤 요구를 하든지 바짝 엎드려가지고 명을 받들겠습니다. 막 존명 거의 이 수준으로 빌빌 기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황엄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나는 명나라 황제를 대리해서 여기 왔어, 조선에. 안 그래도 고개가 빳빳한데 더 거만해져요. 조선에 있을 때는 내가 쳐다도 보지 못했을 조선 왕이 자신에게 고개를 조아리면서 명을 받들겠습니다. 존명 이러고 있으니까 완전 우쭐해지는 거예요. 명나라 사신이 직접 와서 조선 전역에서 선발한 처녀들을 이렇게 보고 검사를 하는 거예요. 어, 너는 합격, 너는 탈락, 너는 합격 이런 식으로 막 사람을 가지고 골라내는 거예요. 심지어 지역별로 직접 막 경기도, 강원도, 전라도, 경상도 다 돌면서 지역을 순회하면서 미모가 아름다운 처자들을 선발해서 명나라로 뽑아서 보낸 역할을 한 거예요. 현대판 위안부, 강제징용 같은 거예요. 원치 않는데도 강제로 끌려갔죠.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이렇게 공녀로 끌려간 사람들 대부분 결말이 굉장히 비참했거든요. 그러니까 경기도, 충청도, 전라도, 조선을 쭉 돌다가 경상도 지역을 오게 됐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 여기서 황엄이 직접 가서 조선에서 뽑은 공녀의 미모를 확인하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기의 목표는 오직 예쁜 미녀를 데려오는 거잖아요. 근데 미녀를 제대로 데려오지 못하고 못생긴 여자, 영락제 마음에 들지 않는 여자를 데려가면 대판 깨지고 자기 모가지가 날아가겠죠. 그러니까 외모 사전 점검은 황엄 입장에서는 필수였다. 그런데 사신 황엄이 쭉 이렇게 뽑아온 공녀들을 검사를 했어요. 근데 선발한 공녀들의 외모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 조선왕 따위가 감히 날 무시해? 왕이 직접 처녀 선발을 위해 파견한 환관 박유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을 자가다가 묶어놓고 막 취조합니다. 그리고 막 곤장까지 때리려고 해요. 왕이 직접 특수한 목적을 위해서 임시로 보낸 신하를 경차관이라고 해요. 왕의 대리인 역할이니까 권위가 있는 임시 직책이었거든요. 조선 왕의 대리인을 묶어놓고 막 곤장을 치려고 했던 거예요. 이 말은 즉 조선 왕의 권위를 개무시했다. 그리고 황엄은 또 왕위 앉는 의자에 걸터 앉아서 정승을 부릅니다. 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야, 어디서 이렇게 못생긴 애들만 어디서 골려왔어? 미쳤어? 맞을래? 막 이렇게 정승을 협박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황제를 대신해서 왔다는 그 명목 하나로 왕이 보낸 신하 경차관 정승까지 찍소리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맨 위에 태종부터 빌빌 기니까 밑에 신하들은 어떻게 잽이 안 되는 거예요. 잘못 보였다가 명나라 황제에게 무슨 화를 당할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순간 지나가리라 하고 버티는 거예요. 애들 가르치다 보면 혼내는 경우 많잖아요. 그럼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는데 멍한 애들도 있어요. 혼내는 기간, 이 기간만 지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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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기하면서 그냥 이 시간이 빨리 끝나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거의 그런 상황인 거죠. 이 사십만 가면 어떻게 끝나니까 그때까지만 버티자, 이런 심산으로 굉장히 굴욕을 참게 됩니다. 태종실록 구 년의 기록에 보게 되면 황엄이 조선에 다시 오거든요. 이 황엄이란 사신은 조선통이기 때문에 조선에 여러 번 사신으로 파견이 돼요. 이번에 태종에게 윽박질러요. 야, 지난번 조선에서 뽑은 공녀들 있잖아. 근데 걔네들 너무 마르고 너무 뚱뚱하고 너무 작아서 못생겼어. 내가 너 체면을 봐서 한 번은 더 기회를 주는데 이번에는 예쁜 여자로 골라와. 예쁜 여자 못 찾으면 너 어떻게 되는지 알지? 모가지야. 알고 있지? 이렇게 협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질문이 생길 수 있죠. 명나라에 이렇게 공녀로 가는 거를 왜 이렇게 싫어했을까? 명나라의 공녀로 가서 황제와 결혼하잖아요. 황제 아내가 되는 거잖아요. 뭐 후궁이 된다면 대단한 가문의 영광이 될 수도 있잖아요. 혹시 뭐 후궁을 넘어서서 황후가 될 수도 있잖아요. 원나라의 공녀로 갔다가 황후까지 오른 전설적인 기황후 있잖아요. 엄청나게 부귀영화를 가지고 권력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 이 황후까지는 어림도 없다 해도 이 후궁 정도만 돼도 엄청난 거 아니야? 황제의 후궁이라 할지라도 황제의 아내, 황제의 가족이잖아요. 그러면 그 황제 아내를 배출한 가문은 황제의 외척 가문이 되는 거예요. 조선에서 아무도 못 건드는 위세를 가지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공녀도 괜찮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당시 조선의 양갓집에서 내 딸은 명나라 공녀로는 절대 죽어도 안 돼. 엄청나게 노력을 했어요. 이 태종실록의 기록을 보게 되면 평성군 조견의 딸이 중풍이 든 것처럼 막 입을 삐죽 이렇게 해서 에 이렇게 하면서 장애인 흉내를 냈다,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참고로 이렇게 하는 거 지금 장애인 비하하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이렇게 행동했다는 기록이 있는 거예요. 이조참이 김천석에 따른 중풍 환자처럼 막 머리를 흔들고 막 팔을 절면서 막, 에, 막 이런 거예요. 또 누구는 다리를 절었다, 누구는 피부병이 있는 것처럼 행동했다, 이런 기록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렇게 꾀병 부리다가 다 적발되면 어떡해요? 다 잡아다가 귀양 보내고 재산 몰수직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자신의 전 재산과 관직을 걸고서라도 왕명을 어겨야겠다. 왜 그렇다면 황제의 아내가 될 수 있는 좋은 집안에 시집가는 일을 그렇게 목숨 걸고 피하려 했을까? 이유는 뻔하죠. 겉보기는 황제의 아내면 번지르르 해 보일 수 있는데 실은 속빈강정이었다. 그나마 속빈강정이면 다행인데 이거는 거의 독배를 마시는 수준이었다. 자살행위였기 때문이죠. 조선에서 공녀를 피했던 이유는 공녀란 단어 자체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이 공녀의 공자가 바칠 공자잖아요. 즉 바치는 여자, 황제에게 진상품으로 바쳐지는 신세, 물건과 같은 처지란 먼 외국으로 끌려가서 언제 죽을지 어떻게 죽을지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수 없는 처지였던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딸을 팔아서 부귀영화를 얻느니 그냥 다 이런 거 필요 없다. 피하고 싶은 심정이었을 거예요. 명나라 황제 영락제에게 보내진 조선 공녀가 여덟 명이 있었거든요. 어떤 결말을 맺었을까요? 이 중에 한 명이 비명횡사당했어요. 어떻게 권력 암투에 휘말려서 어떻게 죽었는지도 몰라. 한 명은 권력 암투에 휘말려서 고문사 당했습니다. 그리고 두 명은 강제로 자살당했어요. 두 명은 참수형, 목이 잘려서 죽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은 순장, 영락제가 죽을 때 목매서 죽임을 당한 다음에 황제랑 같이 매장되었어요. 이 여덟 명이죠. 영락제 시기에 보내진 조선 공녀 여덟 명이 있는데 한 명도 자연사하고 살아남은 사람이 없어요. 뭐 자살 당하던 끔찍하게 목이 잘려 죽던 순장 당하던 이렇게 비참하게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면 공녀는 무조건 죽어요. 게다가 아주 비참한 방법으로 죽어요. 누가 가요? 가서 목숨 부지해서 살아나면 다행이지만 명나라 황실 내부의 권력투쟁이 어마어마할 거 아니에요. 여기서 외국인, 조선인이 자리를 잡고 생존하기란 어, 불가능에 가까웠다. 쉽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죠. 혹시 운이 좋게 살아남아도 황제가 죽으면 같이 순장되잖아요. 이렇기 때문에 무조건 죽는 거예요. 살아있을 땐 비참하게 죽고 황제가 죽어도 순장당해서 죽고. 그러니까 결말이 정해져 있는 이 공녀의 운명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자신의 딸을 보내고 싶겠냐고요. 그러니까 다들 병신인 척이라도 해서 어떻게든 상황을 빠져나가고 싶어 했다. 그래서 조선의 사 대 임금 세종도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성군이고 대왕이라고 불리는데 중국 관련해서는 굉장히 철저한 사대주의자였다. 그 아버지 태종만큼이나 명나라에 바짝 엎드려요. 재위 기간에 네 차례에 거쳐서 공녀를 보내거든요. 태종이 영락제 공녀 요구에 시달렸다면 세종은 영락제의 손자인 선덕제의 공녀 요구에 시달립니다. 선덕제는 왕위에 오른 바로 다음 해 조선의 공녀를 바치라고 요구를 해요. 여기서 바로 한확이라는 굉장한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보통은 자신의 사랑하는 내 딸을 보내기 싫어서 극구 반대하고 어떻게 아픈 척 병신인 척이라도 하는데 한확은 완전히 반대 인물이, 자신의 가족을 적극적으로 명나라에 팔아넘겨서 부귀영화를 이룬 인물이에요. 굉장히 출세지향적이고 약삭빠른 인물이었죠. 그리고 그런 방법으로 실제로 성공했던 사람이에요. 이 한확은 이미 자신의 누나를 영락제 시절에 공녀로 보낸 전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영락제에게 보내진 공녀 여덟 명 다 비참하게 죽음을 맞았죠. 그 중에 영락제가 죽을 때 순장당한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이 바로 한확의 누나입니다. 한확은 자기의 누나를 보내서 이미 누나가 비참하게 죽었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 누나를 팔아서 몫을 단단하게 챙기고 부귀영화를 누렸어요. 근데 그걸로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이제 황제가 영락제에서 거쳐서 선덕제로 바뀌었잖아요. 영락제에게 누나를 바쳐서 한 몫을 단단히 챙겼는데 선덕제에게도 뭔가 자신의 가족을 팔아서 더 뭔가를 누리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 누나를 팔았으니까 이제 누구를 팔아? 자신의 여동생을 파는 거예요. 아주 징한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공녀로 선발된 사람이 한확의 여동생인 한계란이다. 조선의 공녀 가운데 유일하게 이름이 언급된 사람이에요. 한계란 입장에서는 어때요? 어이없고 분통이 터지죠. 언니가 이미 명나라로 끌려가서 비참하게 죽었잖아요. 근데 자신을 또 보내. 극렬하게 반대합니다. 아프다고 들어눕고 명나라 사신 오면 막 쌩까고 그래요. 한확은 어떻게 해요? 아, 그래. 한 명 이렇게 보내서 했는데 한 명은 살려줘야지 할까요? 아, 어림도 없어. 한확한테는. 약을 직접 들고 가서 네가 병에 걸렸으니까 이걸 빨리 먹고 나라 이년아 이러면서 막 협박을 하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일이 있냐? 이 한계란을 명나라에 공녀로 보내는 사신단에 한확이 같이 동행을 합니다. 내 여동생을 팔아넘기는 그 사신단에 동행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언니가 가서 이미 잔인하게 죽었는데 여동생까지 끌려가잖아요. 산송장이라고 부르면서 완전 울음바다가 됩니다. 한계란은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굉장히 특이하게 명나라에서 살아남습니다. 명나라 황실이 엄청난 목숨을 건 권력투쟁이 있거든요. 이때 생존해요. 그리고 선덕제 이후로도 살아남아요. 정통제, 경태제, 성화제까지 계속 장수하면서 명나라 황실의 존경을 받는 위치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노노라고 불리거든요. 권력의 줄을 굉장히 잘 대서 순장도 피하죠. 명나라 황실에 굉장히 입김이 센 큰 어른이 돼서 아주 존경받는 칭호로 불리는 거예요. 대부분의 끔찍한 죽음을 맞이한 조선 공녀 중에 유일하게 이름이 언급돼 있다는 것은 한계란만이 그만큼 생존하는 데 성공했고 이름을 남길만 했다라는 의미도 될 수 있어요. 다른 이름을 남기지 못한 공녀들은 그만큼 비참하게 죽었다. 그래서 이 조선의 공녀 문제가 두고두고 조선의 발목을 잡아요. 세종대왕이 그래서 세종실록에 보면 이 공녀 문제에 대해서 명확하게 언급을 내립니다. 공녀라는 것은 논쟁의 대상이 될 수 없다. 명나라에서 명령을 내리면 우리는 잔소리 말고 따라야 된다. 우리가 세종대왕 하면 백성을 사랑하고 이런 임금으로 알려져 있는데 당시 사대주의 세계관을 벗어나서 그 틀을 깨기에는 좀 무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왜 이렇게 반인륜적인 공녀 요구에 조선이 계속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는가? 사대주의라는 이념 말고 다른 이유는 없었을까? 다른 이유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조선이 공녀를 지렛대로 외교 협상에 이용했거든요. 실리를 챙기려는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당시 조선은 명나라의 무리한 조공 요구로 골머리를 앓고 있었어요. 먼저 공녀를 요구했죠. 그리고 뭐 금, 뭐 은, 그리고 말, 이런 것들을 많이 요구했던 거예요. 조선은 원래 땅이 좁잖아요. 이러한 고귀한 조공품을 바치기는 너무 벅찬 거예요. 나지 않는 품목을 무리하게 어떻게 만들어낼 수 없잖아요. 당시 뭐 어디 수출 수입하던 국제무역이 있던 시기도 아니고 땅 파서 만들어내야 되는데 불가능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에서는 이 진귀한 물건을 만들어내기 대신 사람이라는 품목을 선택한 거예요. 가족과 생이별을 해야 됐지만 공녀라는 이 조공품을 가지고 지렛대로 활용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금, 은, 말 이건 만들 수가 없잖아. 불가능해. 대신 공녀로 몸빵할게요. 몸으로 때울게요. 그리고 적극적으로 외교의 공녀라는 품목을 사용하게 됩니다. 실제 공녀를 지렛대로 해서 금, 은이나 이런 진귀한 품목을 면제받는 등의 이득을 챙기기도 했죠. 힘이 없으니까 몸으로 때운 셈이에요. 명나라에 바친 조선의 공녀는 그런 슬픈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